7월 3일 사도 성 토마 축일 매일묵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에페소 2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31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영원히 살아계신 하느님, 사도 토마에게 특별한 은총을 내리시어 그리스도의 부활을 온전히 믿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도 의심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 우리의 하느님으로 굳게 믿어 주님의 복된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에페소 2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외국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같은 한 시민이며 하나님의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이 건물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그 건물의 가장 요긴한 모퉁이돌이 되시며 사도들과 예언자들은 그 건물의 기초가 됩니다. 온 건물은 이 모퉁이돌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점점 커져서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 모퉁이돌을 중심으로 함께 세워져서 신령한 하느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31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여, 당신께 이 몸 피하오니 다시는 욕보는 일 없게 하소서. 바르게 판정하시는 하느님, 나를 구해주소서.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나를 빨리 건져주소서. 이 몸 피할 바위와 성체 되시어 나를 보호하소서. 당신은 정녕 나의 바위, 나의 성체이시오니 주 그 이름의 힘으로 나를 이끌어 데려가소서. 당신은 나의 은신처시오니 나를 잡으려고 숨긴 그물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진실하신 하느님, 나의 주여, 이 영혼 당신 손에 맡기오니 건져주소서. 나는 헛된 우상 섬기는 자를 싫어하며 다만 주님만 의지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12 제자 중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던 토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하고 말하자 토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그 자리에는 토마도 같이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께서 들어오셔서 그들 한가운데 서시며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셨다. 그리고 토마에게 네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아라. 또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토마가 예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 성 토마 축일입니다. 도마 성인은 12사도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언제 그리고 어디서 사도로 뽑혔는지 성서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복음서의 곳곳에는 도마 성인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죽은 라자로를 살리러 가실 때 우리도 그와 함께 죽으러 갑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는 간다 라고 말씀하실 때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여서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런 대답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복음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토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났을 때 토마에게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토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흔히 토마는 의심 많은 토마라는 별명으로 불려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면서 최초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 예언자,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나 토마는 그것을 뛰어넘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제자들을 만났을 때 그 자리에 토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토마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성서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전승에 따르면 토마는 인도로 가서 복음을 선포하다가 순교당했다고 전해집니다. 토마는 맹목적으로 믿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탐구하는 자세를 가졌습니다. 크게 의심하면 크게 깨닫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토마에게 그대로 적용됩니다. 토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그 사실을 의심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온전한 신앙 고백을 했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예수님께 고백을 했습니다. 이러한 토마의 모습은 오늘날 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학문 연구는 철저하게 검증을 하고 철저하게 의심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더 깊은 신앙 체험으로 가고 더 깊은 영성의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 역시 토마처럼 철저하게 의심하고 철저하게 탐구하여서 더 큰 깨달음 그리고 더 큰 신앙 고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뤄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